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안동에 왔습니다. 세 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 어, 안동 머네요. 이렇게 먹으러 왔습니다. 양념 감자 먹어줘야 되고, 이거 깡대 후라이드라고, 네, 롯데리아 신제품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빨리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롯데리아 오면 새우버거밖에 안 먹어요. 맛있어, 맛있어. 저 롯데리아는 새우버거 진짜 맛있어요. 뽀건 사과 들어가야 돼. 아유, 잘 쳤으면 좋겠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지냈어?
네.
왜 늦게 왔어?
저 아니요.
지각이야?
<laughs> 왜 이렇게 사람 많이 왔지?
지각이잖아. <laughs> 지각. 공식 연습 아니야?
맞아요.
몇 조야?
C조요.
어? 나랑 같은 조네?
맞아요. 왜 저랑 같은 조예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영훈아, 어, 어때? 레인이 어때?
그냥 뭐 레인은 문제가 아니고 제 손이 문제일 것 같은데 잘 쳐보겠습니다.
네, 이제 연습 다 끝났습니다. 볼 이제 관리하고 연습 끝났고 이제 오랜만에 여기도 또 시합이라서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빨리 뭐 마셔?
자, 아메리카노.
벤티 벤티. 벤티. 꿈에 나온다. 꿈에 나와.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 하나 주세요.
아, 뭐 tall, tall 사이즈.
톨 사이즈 주세요.
네.
예, 테이크아웃 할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지고 가시나요? 아, 테이크아웃을 해주세요.
앞에 가, 여기 길거리 유명한 길거리 길거리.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어, 형은 왜 안 부르니?
역시.
영선아? 형 볼링 못 쳐서 그런 거야?
아니, 아니야.
중약지 안 구부러져서 그런 거야?
아니, 아니야.
<laughs> 어.
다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가고 있어요.
아, 너무 안 돌아오잖아 나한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 이명훈이도 나오는 데를 형이 안 나가는 말이 되니?
돌아가면서 가고 있어요. 그죠?
빨간색 공밖에 못 쓰는 애를?
그게 <laughs> 잘 먹었습니다.
영선아 안녕?
예, 천삼백 명인데.
어? 내가 씨 죽을 때까지 스타벅스 안 온다 이제. <laughs>
일단 저희는 떡볶이, 여기 안동의 떡볶이 골목이라고요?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게?
히트가 봐봐.
<laughs> 예, 아까 나 햄버거 먹었거든.
떡볶이.
떡볶이? 어? 하나도 안 열었는데.
야, 이거 뭐야?
아, 아니, 형. 아, 이 떡볶이 지금 떡볶이 먹으러 왔는데 지금. 아, 그, 아, 이거 따뜻한 걸로 할 걸. <laughs> 아, 이거 지금 너무, 지금 너무 추운데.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승주 형? 어?
나 너무 먹고 싶었는데.
아유, 박근우 프로 지금 스톤컵 끝나고 왔잖아요.
예. 예.
지금 왼손이 일, 이 등 했어요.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암, 암울합니다.
하, 아, 말을 못하네요.
암울합니다. 암울합니다. 네.
예, 지금 김수영 프로와 예, 우리 박근우의 원래 천적 홍해솔.
예.
<laughs> 어? 해솔이랑 친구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아, 그렇죠.
중학교 때부터죠. 중학교 때부터.
예. 홍해솔이가 예, 우리 수드래곤님의 화이팅 <laughs> 압박을 못 이기고,
화이팅해. 본인은 아니라고 하는데.
아, 남들이 봤을 땐, 아, 저 일 프레임부터.
예.
<laughs> 아니, 근데 이 프로 또 시합에서는 또 그런 퍼포먼스가 또 있어야 되지 않는가.
그렇죠.
오늘 오셨나? 섭외 들어가야 되는데.
어, 모르겠네요.
어?
좀 천천히 오지 않을까요?
아, 따뜻하니까.
따뜻하니까. 예.
<laughs> 홍해솔이가 어제 내가 통화했는데 그래도 따뜻하냐?
예. 예.
그러니까 아, 지금 안동 뭐, 아, 뭐 느지마키 갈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더라고.
건방지네.
<laughs> 어? 보통 이 등이 그 얼마짜리였죠? 이 등도?
이천 얼마인가 그랬어요.
그, 그러면 보통 일 등 상금이잖아.
그렇죠.
어? 아, 한국의 타미 존슨, 네, 김고은 프로입니다.
아이 뭐래, 왜 그래?
네. 형님을 항상 초빙하고 싶지만 항상 방송을 싫어한다는 것 때문에 이렇게 막 갑작스럽게 촬영을 해야. <laughs> 형이랑 하면 진짜 할 얘기 많은데.
아, 그래?
네. 네. <laughs> 미녀 프로 선수.
어, 어, 깜짝이야.
어, 고, 죽이는데요? 야, 씨. 야, 정승조 프로님은 이런 거밖에 안 먹거든요. 그냥 그런 건 안 먹어요. 그,
이것도 영선아, 이런 것도 하나 찍어줘. 나 장동건한테 잘하기로 해가지고.
야, 저 대본입니다, 대본. <laughs>
영선아, 이거 큰 거 하나 먹어, 큰 거. 영선아.
내가 안동 와서 갈비 먹고 싶었었는데 요즘에 애기 낳고 나서 이제 굽는 데를 못 가니까.
음, 영선이 술을 마셔.
영선이 임마, 야.
마시면은 더럽게 잘 마셔.
야, 너보다 훨씬 잘 마셔, 내가 보기에는.
아, 그래요?
어. 안 마셔서 그러지.
아, 그러니까 술을 즐겨 먹진 않는데 먹으면은 많이 먹어.
한번 마시면 약간 나랑 비슷한 스타일이네.
깜짝 놀랐어.
병석이 형은 먹으면 취하잖아요. 저는 안 취해요.
야, 정재형은 먹잖아? 먹잖아, 무조건 취해.
아, 술을 취하려고 먹었지.
그러니까.
안 취하려고 먹으면은
그리고 이거 이거 맛있겠다, 이거.
요거 하나. 올그란데.
그리고 이거 하나를 먹고.
그쵸, 그쵸? 그럼 세 개 시키면 돼요.
아니, 네 개를 먹자고 그냥.
아, 네 개 시켜요?
어.
지금 우리 아까 고기를 몇 인분을 먹었죠? 소갈비를?
몰라.
그 몇 인 못 먹어서 인분으로 따지면 한 이십 인분?
일단 고기가 떨어져서 못 먹은 거지 우리가.
그지, 고기가 떨어졌으니까.
그렇지.
지금 카드 뽑기를 하자 그래가지고 지금 <laughs> 아, 너무 색깔이 지금 <laughs> 튀는데.
포지션 내가. 아, 포지션.
색깔이 너무 튀는데?
뽑아주시면 돼요.
예, 하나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손이, 오른손이 참 이쁘시네요.
저는 가운데 걸 뽑겠습니다.
예.
누구야 누구야 누구 건지 몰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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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요?
누구 건지 몰라.
이걸로 해도 될까요?
아, 네네네네.
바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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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는
아, 아, 아.
빨간색.
빨간색 두 개였는데 똑같은 카드.
빨간 카드가 안 좋네.
그러니까요. 아, 빨간.
아이,
그래, 잘 먹을게.
그나 좀 웃어라. 어?
맛있게 드십시오.
오케이. 저는 그린티 프라푸치노. 네. 자바칩 추가 반반 갈았습니다.
잘못된 거 아니에요?
네가 했다고?
아니, 저는 이거 먹고 싶어서 이거 먹을 거예요. 이거 시키지 마세요 했지. 맛없다고 하고.
아니, 너가 그랬다고 나한테 말을 했다고. 그렇다면 내가 미안. 이렇게.
병석이 형은 지금 스피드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고요?
아, 높아지고 있어요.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그럼 십구 점 칠 정도 돼요?
아니랄까. <laughs> 이십오!
이십오? 그건 전데요?
이십오. 이십구.
유희관도 빨리 던질 수 있는데 느리게 하는 거잖아요.
아니, 난 빨리 던지는 거라니까.
그 형은 빨리도 최대한이잖아. <laughs>
맥시멈.
여러분, 끝났습니다. 상당히 화가 오늘 많이 났습니다. 뭐 말이 필요 없죠. 그냥 내일 분발해 보겠습니다. 까꿍 까까까꿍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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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이서야.
<laughs>
아, 십 번 핀 됐어요.
이렇게 코너핀이 저게 문제거든요. 네, 다쳐야 돼요. 만약에 최진희 프로가 일단 기다리려면
자, 조영선 선수. 조영선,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
행운의 스트라이크. 아, 이게 만약 육 프레임에서 이어져서 칠 프레임까지 갔으면,
그렇죠. 어우, 일단 나갔어요.
네, 십 번 핀 넘어갔어요. 이백사십오 개까지 만들 수 있거든요.